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구나. 나를 사랑하신, 나를 사랑하신, 나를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내가
갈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이 시간에는 박주영 전사님께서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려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인간이 무엇이기에 그토록 사랑하시어 친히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희생하시어 죄와 질병과 사망 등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영원한 천국 생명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나라가 나라의 주권을 빼앗기고 일본의 압제와 억압 가운데 살아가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의 주권을 회복하고 해방된 광복절 칠십칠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눌린 자와 억압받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멍에와 사슬을 풀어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께서 일본의 침략으로 인한 압제와 억압 가운데서 이 나라를 해방시켜 주시고 주권을 회복해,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동, 동족상잔의 비극인 육이오 직후에는 불타고 무너진 잿더미에서 다시는 해방, 회, 다시는 회생할 수 없는 나라라는 주변 국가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라의 주권을 빼앗기고 소망 없이 살던 이 민족에게 해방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뿐 아니라 허물과 죄 가운데 죽었던 저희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으로 우리 죄와 질병과 사망 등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 아버지 하나님, 바람 앞에 등불과도 같이 장래가 암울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셔서 일본이 식민 통치로부터 해방시켜 자유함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았던 순간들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시간 회개하고 고백하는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긍휼을 베푸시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의 영광이 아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세상적이고 안목적이고 정욕적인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시고 승리하신 십자가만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우리나라를 잘 다스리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순종하고 경외하며 복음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평화적, 복음적으로 남과 북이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에 이단과 사이비, 거짓 교사들이 사라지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복음이 온 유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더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여 주시고 민족과 열방을 살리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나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음.
하나님 아버지, 천성중교회, 순종하늘교회, 반석교회, 그루터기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각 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날마다 새롭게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한 성령님의 역사가 매일 일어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께서 성령님 함께 하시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할 때 교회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단위에 세우신 이강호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살아서 역사하는 말씀의 능력으로 듣는 우리 모든 생각과 마음과 입술의 말과 행동이 완전히 변화를 받게 도와주셔서 주님과 연합하고 일치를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로 온전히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이 예배를 성삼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님들에게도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기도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크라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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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바스. 산드라바크라바스라바크라바스라바크라바스.